어, 다리 밑인데 물이 비가 온 끝이라는지 많이 불었다가 이제 좀 많이 줄은 것 같습니다. 어우, 여긴 깊네. 물이 잘 내려옵니다. 어우, 날파리 많네. 물빨이 좀 세긴 한데 고기 좀 잡아볼까 합니다. 고기 좀. 그물 놔서 고기 좀 잡아보려고. 물빨이 세가지고 가생이 쪽으로 그물 놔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물 놔보겠습니다. 물이 많이 불다가 줄었습니다, 조금. 어우, 여기 고기 많은데. 이쪽에 고기 많네. 근데 저쪽에다가 그물을 쳐갖고 여기다 어항 넣으면 고기 많이 잡히겠네. 풀이 많이 자라가지고 그물을 못 넣는데 저 아래는 풀만 좀 좋겠네. 오, 이쪽 고기 많이 넣는데. 저, 저쪽 다리 인쪽에다가 고기 어망을 넣어놨는데 이쪽에 물이 좀 잔잔한데 일단 놨으니까 또 걷고 날 더운데 저기다 놔도 뭐 내일까지 넣으면 고기 좀 잡히겠죠 뭐. 초복날이라 오리 끓이고 있습니다. 오리 다 씻어갖고 그냥 넣어놨으니까 끓기만 하면 먹, 끓기만 하면 이제 끝나니까 그때 먹어야죠. 저녁에 비가 와가지고 이거 고기도 안 잡히게 생겼네. 물이 이렇게 불어갖고. 일단 잡혔나? 한번 그물 걷어봐야 돼. 어우.
아, 아침이 밝았는데 어제 술을 갖다 좀 그냥 복날이라고 술 먹고, 아, 광란의 바람을, 밤을 보냈더니 좀 늦게 일어났습니다. 아, 강가로 가갖고 고기가 얼마나 잡혔나 좀 보고 움직이듯 합니다.